놀러 가서 보는 베트남, 호치민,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타투한 사람들이 많아요. 틱토커, 유튜버 협찬을 받고 돈을 버니까 타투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베트남 여성들이 저렇다라고 판단을 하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 주변에 있는 친척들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쉽게 타투를 하지 못합니다. 이 아이가 우리 집을 먹여 살린다, 책임을 진다, 그런 상황이라면 타투를 해도 아무 말도 못하는 거지. 무슨 일을 할까요? 그냥 월급이 4, 50만 원이라고 했잖아. 베트남 사람들도 인정합니다. 진짜 웬만하면 안 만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두부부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에서 문신을 한 여자를 만나면 안 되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문신을 한 사람한테 편견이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패션 타투 막 이런 것들, 자신의 개성을 표출하는 이런 것들에 열려있는 사람인데 왜 굳이 이제 베트남에서 이 문신을 한 여자들 절대 만나지 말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얘기를 한 것처럼 베트남은 유교 문화권이에요. 이건 팩트니까 유교 문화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대가족 문화, 모든 가족들이 시골에 모여 살고 있고 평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베트남 시골은 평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정말 그 마을에서 뭐라도 허튼 짓이라도 하고 막 그러면 그 마을에서 살지를 못하는 거야. 심지어 그 마을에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내 친척들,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다 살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 평판이라는 게 그 마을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만일에 엄마 아빠가 되게 관대하고 열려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막 타투를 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친척들, 그 사람들의 시선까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쉽게 타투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놀러 가서 보는 베트남, 호치민, 뭐 하노이 이런 데 가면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에 타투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관광지에서 만나는 베트남 사람들은 일반적인 베트남 사람들하고 정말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만나는 여성들, 막 화려하게 꾸미고 다니는 여성들을 보고 모든 베트남 여성들이 저렇다라고 판단을 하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건 진짜 베트남이라는 나라 자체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베트남에서 타투를 한다는 거는 다섯 가지 정도? 다섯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연예인. 그러니까 한국에도 연예인들 타투 하잖아요. 베트남도 연예인은 타투를 해요. 패션이고 멋이라고 생각해서 타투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연예인을 만날 일이 없잖아. 베트남 연예인을 언제 만나요? 그러니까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두 번째, 인플루언서. 틱톡이나 막 틱토커, 유튜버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것만으로 인기를 얻고 뭐 협찬을 받고 돈을 버니까 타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타투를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유부녀. 유부녀는 가족에게서 떨어져 나와 있잖아. 그리고 유부녀 중에서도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안 모여 사는 곳에 사는 그런 분들 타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예인 못 만나, 인플루언서 우리를 왜 만나, 유부녀 왜 만나. 네 번째, 마사지. 마사지 한 데 가면 타투 하신 분들 많이 볼 수 있어요. 마사지 만나실 건가? 소프트하게 만나실 수는 있겠지만 뭐 데이트를 해가지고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나가겠다, 좀 아닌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가라오케 가면 있는 분들 타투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만나시지 않으실 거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다섯 부류의 여성분들이 타투를 한다. 세 부류는 만날 일이 없는 분, 이외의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있을 건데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아시잖아요. 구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믿고 걸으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타투를 하면 안 되는지, 왜 그 이외의 일반 사람들은 타투를 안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베트남 유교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유교 문화가 굉장히 팽배해가지고 타투를 하는 거에 대한 시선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동남아, 태국이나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태국이랑 베트남은 사람들의 인식부터가 달라요. 그러니까 베트남은 유교란 말이야. 베트남의 유교 문화는 진짜 뿌리 깊어가지고 그거를 반할 수가 없어요. 집에서 그냥 내놓은 자식 아니면 타투를 못한다고 보면 됩니다. 타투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내가 집안을 먹여 살리면 돼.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번 돈으로 내가 집안을 먹여 살릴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 월급이 보통 우리나라 돈으로 40만 원 그 언저리에 있어요. 40만 원, 50만 원 그 언저리에 있는데 내가 이 번 돈을 4, 50만 원 정도를 집에 다 보내줄 수 있어. 매달 보내줘. 그것도 매달 보내줍니다. 그러면 뭐 문신이 뭐야? 문신 할애비로 잔소리 비슷하게 할 수는 있겠지. 근데 이 아이가 우리 집을 먹여 살린다, 책임을 진다, 그런 상황이라면 타투를 해도 아무 말도 못하는 거지. 타투를 하고 돌아다녀도 동네 사람들이 수군덕거리긴 하겠지. 근데 얘가 돈 벌어와가지고 집도 지어주고 땅도 사주고 막 가족들한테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수군댈 뿐 뭐라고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연예인, 인플루언서, 유부녀 빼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 있을까? 한 달에 막 한 50만 원씩 집에 생활비로 주는 거야. 고향에 있는 가족들에게 생활비를 줘. 한 달에 한 50만 원씩. 무슨 일을 할까요? 내가 월급이 4, 50만 원이라고 했잖아. 무슨 일을 할까? 뭐 쓰리잡 뛸까? 쓰리잡 뛰어가지고 그렇게 할까? 물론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 근데 그런 여성들의 대부분은 가라오케에 가면 있다는 거죠. 뭐 마사지 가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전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그런 곳에서 일하는 여성이다. 아닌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구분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만나시지 말라고 하는 게, 진지한 만남을 원하거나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러면 진짜 웬만하면 안 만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문신에 이어서 하나 더, 아이폰 최신형 들고 다니는 여성 있잖아요. 안 만나시는 게 좋아요. 베트남은 한국처럼 이렇게 할부 문화가 돼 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목돈을 주고 삽니다. 130만 원짜리라면 130만 원을 주고 사야 돼요. 근데 제가 아까 월급이 얼마라 그랬어요? 월급이 4, 50만 원인데 아이폰 150만 원짜리를 사서 들고 다닌다. 한국에 카푸어 있는 것처럼 그거는 이제 아이폰 푸어지. 양지에서 많이 버는 분들은 만날 일이 없어요. 음지에서 돈을 많이 버는 분들은 만날 일이 있습니다. 어디서? 그곳에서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면 진짜 돈 안 모으고 대책 없이 폰만 사가지고 들고 다니는, 한국으로 치면
안녕.
네, 오늘은 타투를 하신 분들을 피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냥 편견일 수 있지만 제가 봤던, 제가 이야기를 나눴던 수많은 베트남 사람들, 저희 와이프의 얘기까지 종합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베트남 사람들도 인정합니다. 타투를 했으면 좀 특히 막 애매한 부위, 섹스어필하는 부위에 돼 있는 타투들은 이유가 있는 타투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